예, 저는 여기 흑룡강성 사범대학교 음악교수 최만수입니다. 이번에 우리 장애인 예술단이 정말 어려운 걸음을 했습니다. 우리 흑룡강성 벌리현에서 공연을 마치고 제 학생 박춘실, 이 학생이 거기서 이제 접대를 하고 오늘 하얼빈에 오셨는데, 우리 하얼빈은 안중근 의사의 고향이, 안중근 의사가 의거한 곳인데, 북극성, 이 장애인 예술단이 이번에 여기 오셔서 영화를 제작하고 하는데, 대단히 지금 성공을 기대하고 있고, 저의 제자들이 지금 온 세상에 널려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또 이런 좋은 일이 있게 되면은 제가 힘껏 나서서 도와드릴 것이고, 우리 또 저는 원래 그 사범 흑룡강성에서 하나밖에 없는 사범대학교, 조선족 사범대학교 원래 거기서 이제 교수였습니다. 제가 아무쪼록 앞으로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. 그리고 이 영화 제작이 성공하기를 충심하게 바라면서 꼭 잘 될 거 믿습니다. 그리고 이 영화가 앞으로 많은 영향을 일으킬 줄 압니다. 우리 학생들도 이제 많이 도와줄 겁니다. 예, 이상입니다.